네, 저는 숫자 무서운 줄은 알지만 세상 무서운 줄은 모르는 태일회계법인 시니어 어쏘 진연아 역을 맡은 연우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저는 금수저 이후로 또 회계법인, 아, 넘버스로 MBC에서 또 작품을 하게 됐는데 일단 너무 영광스럽고요. 그리고 장난스럽게 MBC의 딸이라고 불러주세요. 근데 그 말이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또 불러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
전작은 금수저였잖아요. 다시 한번 이제 MBC에서 만나 뵙게 됐는데 전작과는 또 다른 결의 캐릭터를 맡게 되셨어요. 특별히 이제 캐릭터 표현을 할 때 변화를 준 부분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어, 변화라기보다 전 작품에서는 저한테 없는 걸 많이 끄집어내느라고 좀 어려웠어요. 연기하는데 막 조금 힘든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조금 저랑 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편하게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더 노력을 한다거나 나한테 없는 걸 끄집어낸다거나 하기보다는 그냥 평소에 쓰는 말투 그런 느낌으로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실제 나와 연우 캐릭터상에 좀 비슷한 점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?
어... 어떤가요? <laughs> 뭐, 아유, 어... <laughs> 어, 어떤가요?
우선 굉장히 촬영하면서 연아라는 캐릭터 자체가 어, 촬영 이외에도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고 있어서 어, 저희 촬영장이 굉장히 밝습니다. 그리고 이상하게 연아만 오면 저 좀 밝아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실제 모습이랑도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가지고 같이 촬영하면서 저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편했습니다. 네,
그리고 또 똑부러지다고도 하셨었잖아요.
네, 굉장히 똑부러지는 캐릭터고요.
연하만큼 저도 <laughs>
예, 예, 정말 그래서 싱크로율이 잘 맞습니다. 똑부러지는 캐릭터기도 하고 밝고 어, 명쾌하고 약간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실제 본인의 캐릭터랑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네네.
그 촬영
아, 저는 사실 현장에서 긴장도 많이 하는 편이고 저한테는 또 너무 선배님이니까 조금 처음에 무서워했었어요. 근데 전혀 아니시고 긴장감도 많이 풀어주시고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정말 마음 편하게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연기하지 않을 때 그냥 대기할 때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선배님이십니다.
하! 어, <laughs> 우선 사실 제가 부담을 더 많이 느끼고 긴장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멋지십니다.
왜냐하면 전역 후 첫 작품이기도 하고 물론 지금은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어, 처음 리딩할 때도 긴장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후에 첫 촬영 들어가고 한 몇 달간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부담과 긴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근데 어, 극중 연아, 연우랑 같이 이제 촬영할 때는 솔직히 본인만의 특유의 가진 좀 편안하고 사람을 좀 말씀하신 대로 분위기 메이커의 역할이 좀 있어서 어, 같이 촬영할 때도 좀 오히려 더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같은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그거에 있어서 공감도 많이 가서 좀 더 편하게 같이 뭐 케미도 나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네.
정말 많은 분들이, 많은 배우분들 그리고 제작진분들 정말 다 같이 열심히 촬영했으니까요. 오늘 아홉 시 오십 분 꼭 본방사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